오늘은 갑목 엄마에게 혼이 날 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갑목은 강한 생명력을 상징을 하는데요. 이 갑목이 어머니의 사주일간이라면 갑목 어머니께서는 아이의 성장과 발육을 중요시 여기고 음식을 잘 먹이기로 유명합니다. 음식을 가지고 투정 부리면은 강제로 먹이기도 하는데요. 제가 많이 당했어요. 그리고 생명력에 대한 호기심이 많아서 그 생명체가 자라나는 과정이나 그리고 무엇을 하는지 관찰하고 구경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만약 이 갑목 엄마가 화가 나가지고 갑목 엄마로부터 혼이 나는 경우, 그럼 이 갑목이 까칠한 각목으로 변신할 수가 있는데요. 이때 적게 맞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했습니다. 첫 번째, 매를 맞는 경우 한 대 맞았는데 으악! 뼈가 부러질 것 같아요. 이렇게 말을 하면은 어, 순간 갑목 어머니께서 멈칫하십니다. 또 한 대 더 맞았는데 어? 그곳은 성장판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은 순간 갑목 어머니의 손에 힘이 풀리게 되죠. 그리고 세 번째로, 만약에 지나가다가 머리를 한 대 맞았다. 그러면은 어! 엄마 때문에 지능이 낮아지는 것 같아요. 이러다가 바보가 될지도 몰라요 하면은 다시는 머리를 때리지 않게 됩니다. 이런 방식으로 성장과 관련된 부분을 자극을 하게 되시면 덜 때리게 된다는 거죠. 잘 활용하셔가지고 안전하시기 바랍니다.